좋아. 다들 잘 들어. 이 모든 건 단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난 거야. 놈은 스스로가 호의가 필요 없다라는 걸 보여줬어. 우리의 우정에 냉담했고 그걸 악의로 되갚았어. 이대로 둬선 안 돼.
어떻게 할 건데?
싸워야지.
싸운다고? 까를로스.
어떤 식으로?
증명하는 거야. 놈이 틀렸다는 걸. 그리고 우리가 옳다는 걸. 놈은 병들었어. 그게 머리든 마음이든 문제. 다른 사람들까지 병들게 한다는 거야. 마치 독이 퍼지듯 그의 생각이 전염되고 있어. 이대로 둬선 안 돼. 싸워야 해. 맞아. 놈은 말한 대로 이곳에 혼란을 가져와서 그건 우리가 지켜온 가치를 뒤흔든 거야. 마치 뱀의 간교함에 타락한 태초의 인간들처럼 여기서 멈춰야 해. 지켜야 해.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지팡이 던져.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지켜야만 해. 싸워야 해.
놈이 스스로 여길 떠나도록.
바로 그거야.
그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놈은 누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오히려 변한 건 우리야.
맞아! 우린 한때 그의 친구가 되어주려고 했어.
하지만 그건 틀린 생각이었어. 너무 병들었어.
병들었어. 그게 머리든 마음이든 문제, 다른 사람들까지 병들게 한다는 것.
그게 머리든 마음이든 문제, 다른 사람들까지 병들게 한다는 거야.
마치 독이 퍼지듯 그의 생각이 전염되고 있어. 여기서 멈춰야 해. 지켜야 해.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환하게 비춰. 여긴 오직 우릴 위한 세상, 익숙한 우리의 집, 지켜야만 해. 싸워야 해. 그럼 이제 놈을 찾아야지.
옥상. 매일 밤 옥상으로 향하는 복도에서 지팡이 소리가 들렸어. 나도 들었어.
좋아. 그럼 모두 오늘 밤 옥상에서 모여. 내일 아침이면 모든 게 예전으로 돌아갈 거야.
에스페란사.